자, 이 이 차 방정식 푸는 방법을 이용해서 확인하기 일 번 문제를 한번 예제로 풀어볼 건데요. 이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한번 풀어보시면 됩니다. 문제 먼저 읽어보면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제곱의 합이 삼백이일 때 세 자연수를 구하여라. 이 문제를 읽을 때는 항상 문제 조건이 무엇인가, 무엇인가. 연속하는 세 자연수라는 조건이 하나 있고요. 두 번째 조건은 제곱의 합이 삼백이다. 제곱의 합이 삼백이다 라는 조건이 있고, 구하라는 것은 세 자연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세 자연수를. 그러니까 세 자연수 다 모르니까 한 자연수만 x로 놓는데요. 그 중에 중간 자연수를 x로 놓으면 그 다음 것은 x 플러스 일, 그 앞에 것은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세워줄 수가 있어요. 연속한다고 했으니까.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조건, 지금 세 자연수를 구하라는 걸 x로 정했고요. 연속하는 세 자연수라는 조건을 이용했으니까 두 번째 조건, 제곱의 합이 삼백이다를 이용해서 방정식을 세울 거예요. 하나, 둘, 세 개의 제곱의 합. 자, 제곱을 할 때는 주의해서 x 빼기 일의 제곱, x의 제곱, x 플러스 일의 제곱의 합이 얼마다? 삼백이이다. 종으로 여기다 쓸게요. 자, 이렇게 식을 세우면 그대로 풀어주면 되는데요. 여기서는 곱셈 공식을 알고 있어야 전개하기가 빨라요. x 빼기 일의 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. 두 번째 x제곱. 세 번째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예, 그래요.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삼백이이다. 그래서 풀어주면 x제곱, x제곱, x제곱 해서 삼 엑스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이엑스하고 플러스 이엑스가 지워지니까 플러스 이는 삼백이. 굳이 근의 공식을 쓰지 않아도 삼 엑스제곱 플러스 상수는 수기 때문에 삼 엑스제곱은 숫자 이항해주면 삼백, 그러면 x제곱은 백. 이럴 때 배웠죠? 제곱근을 이용해서 이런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다. 그런데 여기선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x값이 십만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x가 영보다 크니까 자연수랬으니까. 확인을 해보면 세 자연수가 뭐가 나와요? 십 가운데 거, 앞에 거 구, 그 다음 거 십일. 답은 이렇게 써줄 수가 있고요. 확인도 해줄 수 있어요. 확인. 구의 제곱 더하기 십의 제곱 더하기 십일의 제곱. 그러면 팔십일 더하기 백 더하기 백이십일 하면 삼백이가 나오네요. 자, 다시 문제를 읽을 때는 항상 두 가지 조건과 구하라는 것을 구분한 다음에 구하라는 것을 x로 세우고 그 다음에 조건을 가지고 식을 세워서 풀어주면 됩니다.